다음 질문 받아주세요.
네, 아, 두 번째 시민판정단의 의견을 좀 들어보죠. 어, 누가 준비하고 계신가요? 네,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고요. 누구에게 질문할지 짧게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미학부에 다니고 있는 박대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어, 홍성호 교수님께 지금 질문, 예,
그럴 줄 알았어요. 순서가 그런 것 같아요.
순서가 네,
골고루, 골고루 답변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네.
제 질문 드리고 싶어서 그런데요. 제가 교수님이 생각하신 것 중에서 뭐 이제 엔엘엘 어, 발언에 대해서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한 이제 더 이상 공방은 하지 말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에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저는 이제 유출 그게 문제라 생각하는데, 그러면은 지금 교수님 생각하시기에는 그런 이제 어, 교수님 아까 말씀하셨을 때 이제 뭐 줄을 서서 이제 다양한 정보가 여러 경로로 유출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 이제 국정원의 이제 아까 전 주제에 연관되는데 그런 정치 개입과 이런 엔엘엘 그 발언 유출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라고 교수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지 예, 여쭙고 싶습니다.
어, 글쎄, 그게 꼭 뭐 상관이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죠. 그 국정원뿐만이 아니고 뭐 검찰이든 어디든 간에 모든 기관들에서 전현직 고위 간부들이 대개 이제 대선에서 이기게 되면은 뭐 자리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하기, 우리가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정보나 자료들이 선거 캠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각 대선 캠프에 다 들어가게 되는 거고, 대선 캠프에서는 선거에 이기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서 잘 전략적으로 활용을 해서 대선을 유리하게 끌고 갈 것인가를 노력을 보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저는 그러한 그 정보기관의 그런 고위 간부들이나 이런 것이 없어야 된다. 그런, 그런 일들. 그래서 우리 국가가 가지고 있는 그런 그, 이, 그 국가 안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정보들이 흘러서 돌아다니고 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냥 당위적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럼 뭐 어떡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법으로 해서 이게, 어, 그 위법 사항이고 불법이면 당연히 그 기소해서 처벌을 하는 거죠. 그렇, 그렇지만 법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완전히 완벽하게 우리가 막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? 이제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아까 근데 우리 저 김경진 변호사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반론이 좀 있어요.
간단하게 해주십시오.
예.
네.